카메라 진행할게요. 선 벌려요. 선, 선.
죄송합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사운드.
조금 곤란할 수도 있을 텐데. 네, 잠시만요.
스탠바이 할게요. 사운드. 네. 카메라. 롤.
인터뷰 시작할게요. 요즘 악플과 관련된 이슈가 많잖아요.
아이고.
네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이 악플과 선플을 정의하는 기준과 의미 자체가 모호해서 이게 필터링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랑 관련된 온라인 게시글들을 조금 더 총체적으로 바라보고 제 자세와 태도를 결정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저 역시도 그곳에서 행위하려고 결정 쓰고 있죠.
네, 네. 네.
궁극적으로는 그 행위들이 일방적이지 않기를 바라고요.
그러면 온라인상의 악플이라든지 부정적인 게시물이 계속 생산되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줄일 수 있을까요?
뭐 인터넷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자고 방조자고 피해자이기도 하죠.
음, 그렇죠.
우리가 그 화면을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자문하고 함께 고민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인터넷상의 부정적인 평가들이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 어떤 영향을 줬나요? 뭐, 예를 들면 애호박이라든지 하는 그런.
표현의 의지를 만들어주고 표현의 형태를 보다 더 깊숙하게 고민할 수 있게 만들어주죠. 지금도 여전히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실험하고 있고요.
그러면 악플 중에 혹시 기억나는 악플 있으세요?
유아인 방귀 냄새 독할 것 같아.
<laughs> 제가 오랫동안 좀 지속적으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이게 접한 게시글이거든요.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
네.
굉장히 의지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창의적이고 흥미로운 댓글이죠.
그쵸.
누군가가 그런 일을 하겠다고 시간을 그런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는 걸 보면은 좀 그걸 상상하면서 가슴이 아프죠.
네, 그렇죠. 그럼 헤이트쿠튀르 같은 캠페인이 온라인 속의 악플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어떠한 형태나 크기로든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패션은 소통의 기본적인 형태잖아요.
네.
이게 디젤처럼 이렇게 대중이랑 친숙한 브랜드가 대중과 의미 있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주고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시닉이라는 단어를 네, 특별한 동기가 있나요?
아유, 그 단어가 가진 모호함 때문에 고민이 있었지만 솔직하다고 생각했어요. 어떤 냉소적인 이타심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기심에서 비롯되고 그 냉소는 열정적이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 같아요. 저한테 굉장히 재밌는 단어예요.